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3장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세상에 흐르는 생각과 가치는 사람의 무한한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사람 앞에 당면한 모든 문제들이 지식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면서 점차 해결될 것이라는 기대인 것입니다. 정말 시간이 지날수록 세상은 발전을 거듭하며 모든 문제는 사라질까요? 전도서 말씀은 헛된 희망이 아닌 현실을 직면하게 하며 그 가운데 있는 참된 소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부터 전도서 5장 20절까지의 말씀은 삶과 세상 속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문제들을 다루면서 드러나는 한 가지 주제는 바로 정의입니다. 사람은 죄로 타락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었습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의, 정의에 대한 사모함이 남아있습니다. 사람마다 정의에 대한 개념이 다르지만 세상에 정의가 실현되길 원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정의에 대한 개념도 또한 실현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의를 다루는 사람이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정의로워야 할 법정과 재판에서조차 악이 있습니다. 전도서는 정의롭지 못한 세상과 인간의 불의함에 대하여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소망을 두는 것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정의를 실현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온전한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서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실 것입니다. 사람들의 불완전함으로 세상에서 정의가 무너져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완전하심으로 세상의 정의를 온전히 이루실 것입니다. 이어서 전도서 말씀은 모든 피조물들이 맡게 될 또 다른 심판에 대해 말씀합니다. 전도서에서 인생들에게 계속해서 상기시키는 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세상은 사람 중심적인 생각과 함께 사람에게 무한한 가치를 둡니다. 사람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전도서는 이러한 사람들의 교만, 세상의 교만을 지적하면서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시험하신다. 여기서의 시험은 테스트를 의미합니다. 사람은 스스로를 우월하게 여깁니다. 인류 최초의 죄 역시도 이러한 사람의 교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될 거야. 내가 하나님이야. 이러한 교만, 이러한 우월의식이 바로 죄의 근본이었습니다. 스스로를 우월하게 여기지만 사람은 창조주가 아니라 피조물일 뿐입니다. 같은 피조물인 짐승과도 다를 바가 없으며 결국 사람이나 짐승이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람은 짐승과 비교할 수 없는 뛰어남을 자랑하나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똑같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람이 자랑하는 모든 것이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헛될 뿐입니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니 사람이나 짐승이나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람과 짐승의 불완전한 생명을 우리에게 전도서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사람과 짐승의 분명한 차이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죽음 앞에서 같은 운명을 맞이하나 그 영혼이 가게 되는 곳이 차이가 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도서는 짐승과 다름없이 죽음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인생들의 한계를 지적합니다. 다시 헛됨에 대해 말씀하지만 동시에 다시 소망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전도서는 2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다 라고 선언합니다. 그것이 그의 몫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현재의 삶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내일을 말하지만 내일은 내일, 즉 나의 날이 아닙니다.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알 수 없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몫으로 주신 오늘의 삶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만 합니다.
전도서는 오늘 하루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몫을 감당하며 즐겁게 살 것을 권면합니다. 오늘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전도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지금의 삶, 오늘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금 현재의 삶이 소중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또한 지금의 삶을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들을 하나님 안에서 감당하며 즐거워하라는 이 분명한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일을 염려함이 아닌 오늘을 기뻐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 그것을 살기를 이 전도서 말씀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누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매일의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을 충성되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염려와 근심이 있고 내일에 대한 염려와 걱정도 있으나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 하나님 안에서의 그 샬롬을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경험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